빠바바밤빰. 와우! 오늘 햄버거를 빛내줄 국내산 육우 양지입니다. 네이버 쇼핑 육우촌에서 구매했는데요. 버건디 색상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칼라, 결이 하나하나 보일 정도로 굵은 근섬유에서 알 수 있듯 양지는 진하디 진한 육향 덕분에 햄버거 패티에 적합한 부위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다만 특징이라면 지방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무리 후하게 쳐줘도 지방이 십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보통 이런 경우엔 지방을 보충해주는 게 국룰이지만 오히려 역발상, 미디엄 레어로 맞춰 순수한 살코기의 향연을 즐겨보자고요. 잠깐, 햄버거는 덜 익혀 먹으면 위험한데. 아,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단행할 거예요. 물을 팔팔 끓여줍니다. 여기에 양지를 통째로 넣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십 초만 데쳐주도록 하죠. 이 과정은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이걸 스킵하면 미디엄레어 햄버거는 이론적으로 드실 수 없습니다. 이유는 잠시 뒤 설명할게요. 이십 초가 지나면 지체 없이 곧바로 꺼내서 미리 준비해둔 얼음물에 바로 담궈줍니다. 이십 분 정도 담가두면 완전히 식는데요. 물기를 완벽하게 닦아주시고 적당한 사이즈라고 하면 애매하니까 대충 투 바이 투 사각형 큐브로 깍둑 설계해주세요. 바둑판에 바둑알 두듯 평평한 스탠 트레이에 하나하나 배열한 뒤 냉동실에 넣어 잠깐 두도록 하죠. 오십 분 정도 넣어두면 이렇게 변합니다. 고기 겉표면이 딱딱하게 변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고기를 갈아줘야 고기가 곤죽이 되지 않고 입자감 있게 잘 갈립니다. 살짝살짝 끊어가면서 너무 미세하지 않게 적당히 입자감 있게 갈아주고요. 이제 우린 중요한 얘기를 해봅시다. 왜 미디엄레어 햄버거는 찾아볼 수 없는 걸까요? 왜냐? 그것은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햄버거 패티는 육십팔 도 이상 웰던으로 익혀야 한다는 게 에프디에이의 공식 권고고요. 실제로 영국 런던에서는 이천십이 년 식품 안전상의 이유로 미디엄레어 햄버거 판매를 금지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였었죠. 유독 햄버거에 이렇게 빡빡한 규제가 존재하는 까닭은 지금 이 과정, 고기를 갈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 햄버거병으로 유명한 대장균, 그 외에 식중독을 유발하는 살모넬라 같은 균들은 원래 고기에 없습니다. 놀라우시겠지만 고기는 이론적으로 무균 환경이에요. 하지만 도축 및 유통 과정을 거치며 외부에서 유입된 균이 고기 표면에 묻고 호시탐탐 증식할 기회를 노리는 건데요. 시어링을 하거나 물에 삶는 등 열을 가해 요리를 하는 경우엔 자체적으로 표면을 살균하는 효과가 있어 내부가 아예 생고기여도 별 탈이 없지만 고기를 갈아버리는 순간 표면에만 있던 유해균들이 암세포가 온몸으로 전이되듯 아니고 바뀌고 모든 곳으로 퍼져 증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미디엄레어 햄버거가 없는 이유죠. 그러면 솔루션도 간단하겠죠. 물에 한번 데쳐서 표면을 살균한 뒤에 직접 갈아서 바로 쓰는 거죠. 실제로 해당 방법을 연구한 결과가 있고 이론적으로도 충분히 신빙성이 있는 방법이죠. 간고기가 완성되었으니 본격적으로 패티를 만들어보죠. 우선 번의 지름을 줄자로 재보니 구 센티미터. 패티가 너무 크면 고기가 빠져나오고 또 너무 적으면 빵만 우적우적 씹어야 하는 불상사가 생기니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로 패티를 제작할게요. 이때 잊지 말고 가운데 부분을 꾹 눌러서 움푹 패이게 만들어주시고 엣지가 가운데에 비해 더 많이 수축하기 때문에 굽고 나서 수평을 자연스럽게 맞추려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미리 주셔야 합니다.
에어프라이어가 돌아가는 사이 빵과 소스를 준비합니다. 고기의 원초적인 맛을 느껴보자는 게 오늘의 포인트인 만큼 마요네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피클 대신 핫도그에 뿌려먹는 다진 피클, 피클 relish를 섞어 달콤새콤한 맛과 함께 식감도 주고요. 약간의 킥과 산미를 보충하기 위해 스리라차도 살짝쿵 넣어봅니다. 양파도 잊지 말고 하나 준비하고요. 빵은 발뮤다 삼각 토스터기에 토스팅할게요. 확실히 버터가 이미 들어간 브리오슈 번이라 버터를 굳이 안 발라도 파삭파삭 노릇노릇하게 정말 잘 나오네요.
Enchanté. Enchanté.
자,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돈 주고도 사 먹을 수 없는 미디엄레어 햄버거 완성해 봤는데요. 지금까지 설명은 너무 많이 했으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음. 빠바바밤빰. 어째 약간 미디엄에 좀 적합한 느낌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미디엄이네. 확실히 이렇게 눌러봐도 벌써 촉촉해요. <laughs> 이게 아까 온도로는 오십육 도가 찍혔는데요. 좀 실제 온도보다 낮게 나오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건 한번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음? 음, 어, 양지가 다르다. 제가 이걸 먹자마자 바로 든 생각이 뭐냐면, 와, 이거의 진정한 주인공은 고기다. 햄버거가 보통 고기 요리가 아니라 약간 빵 요리 같잖아요. 어, 근데 양지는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빵도 두껍고 양파도 두껍고 치즈도 있고 치즈 쿰쿰하잖아요. 거기에 달콤하고 새콤한 맛이 같이 들어가 있는 이 소스가 위아래로 꽤 충분하게 들어갔는데도 그거를 팍 뚫고 이 양지에 이 강한 소고기 풍미가 팍 올라오는데, 이게 막 기름에서 나오는 그런 풍미가 아니고요. 그 담백하게 올라오는 그 철분 느낌의 그 소고기 풍미가 그 무수히 많은 걸 뚫고 바로 제일 빵 하고 때려주는 느낌이에요. 아, 한 입만 더 먹어봐야겠어요.
음, 얘는 확실히 이렇게 씹는 맛이 살아있어요. 햄버거를 먹는데 고기 먹는 느낌? 약간 굵직굵직한 식감이 이렇게 살아있어가지고 진짜 고기구나, 고기 요리를 먹는구나, 고기 요리와 빵 같이 먹는구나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게 지금 미디엄이라서 사실 육즙 손실이 어느 정도 있죠. 사실 원했던 건 미디엄 레어인데, 아 이거 차라리 undercook 해버릴걸. 아쉽다. 너무 아쉽다. 그랬으면 진짜 한 팍 해다가 팡팡 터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번 그렇게 해보시길 바래요. 그럼 여기까지 호무무였고, 다음에도 더 신박한, 더 크리에이티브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